이전 영상에 이어 계속해서 다음 시즌에서 기대되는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즌 마지막 회를 통해 매튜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장면 이후 다른 모습을 볼 수 없었던 미셸이라 이후 매튜에게 복수하기 위해 어떤 상황을 만들어내게 될지 매우 궁금해진 인물 중 하나가 됐죠. 매튜와 함께 영화 만들기 프로젝트는 이렇게 끝이 나지 않았나 싶은데 영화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등장한 인물이라 이번 영화 사건이 아닌 어떤 방법, 어떤 방식을 통해 매튜의 뒤통수를 치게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다시 매튜를 만나게 된다면 사실을 알게 된 이후 적대적인 모습을 보일지 혹은 역으로 매튜를 속이기 위해 아무것도 모르는 척 연기를 하게 될 미셸이 될지 궁금한 부분인데요. 매튜에게 복수하려 하는 인물들이 전부 매튜의 정체를 알고 있다 보니 왠지 미셸은 다른 방식으로 매튜에게 접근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때문에 모르는 척 접근하는 후자를 선택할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사망한 심회장을 통해 이미 매튜의 정체가 퍼질 대로 퍼져버린 상황이라 아무것도 모르는 척 다가오는 미셸을 의심할 매튜일 것 같기도 한데요. 역시나 김순옥 작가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매튜가 알아보지 못하게 모습을 바꿔 등장할 미셸이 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매튜가 선택했던 성형일 수도 있고 여러 인물들이 선택했던 실리콘 가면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여러 방법을 통해서일 수도 있는데 작가님 세계관 안에서는 너무 쉬운 일들이라 중요한 역할을 할 미셸을 등장시키기 위해 많은 장치들이 붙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등장한 미셸이 이전 시즌보다 더욱 활약할 다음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최종화에서 그런 미셸과 마지막으로 마주한 인물이 바로 고명지인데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물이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인물들과는 달리 흘러가는 전개에 별 영향을 주지 않고 있는 인물이라 7인들 중 가장 인지도가 떨어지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또 그럼에도 작가님의 선택을 받은 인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다음 시즌 활약이 기대되는 인물이기도 한 고명지인데요. 아이들 서사는 버린 건가 싶었지만 최종회를 통해 잠깐이지만 딸과의 모습을 노출시키기도 했으니 이어질 다음 시즌에서는 7인들과의 전개보다 아이들과의 전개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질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한 만약 몇 년 이후의 상황이 이어진다면 아이들도 그만큼 자랐을 텐데 매튜의 딸 한나가 다음 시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라 예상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한나와 함께 활약하게 될 고명지의 아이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기도 하네요. 그런데 기대와는 달리 같은 시점의 전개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면 아이들의 전개는커녕 고명지도 이전 시즌과 비슷한 정도의 활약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명지를 생각하다 보니 자꾸 남철우가 밟히는데 참 애매한 캐릭터가 아닌가 싶죠. 어느 정도 흐름에 있어 활약을 하는 인물이기도 또 그렇게 중요한 인물인 건 아닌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고명지를 쫓아다니며 따라붙는 차주란을 그렇게 밀쳐대더니 갑자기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되고 뭐 작가님 작품상 너무나 자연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고명지보다 더욱 애매한 인물이 남철우가 아닐까 싶네요.
때문에 남철우 역시 다음 시즌 더욱 활약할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그런 남철우와 함께 더욱 활약하게 될 차주란 역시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튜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쉘, 그리고 다음 시즌 더욱 활약하게 될 고명지, 남철우, 차주란까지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기대되시나요? 과연 돌아온 이들을 통해 어떤 상황들이 이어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